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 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요즘에는 이 실물 신용카드 단말기, 실물, 실물 단말기 없이 이 신용카드 단말기의 기능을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설치를 해서 결제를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어, 사업장의 결제량이 많지 않을 경우에는 어, 굳이 실물 단말기를 사용하지 않고 어, 결제가 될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을 핸드폰에 설치해서 핸드폰을 이용해서 어, 결제를 한다는 거죠. 굉장히 장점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 결제도 굉장히 용이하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고객과 만나고 있을 때 신용카드를 받았을 때는 신용카드 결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어, 신용카드를 촬영해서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만약에 비대면 만나지를 못할 경우에는 결제창을 문자로 고객의 핸드폰으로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사과 열 박스를 납품을 했다. 근데 결제를 받아야 되는데 만날 수가 없는데 카드로 결제하겠다고 할 경우에 사과 열 박스 뭐 삼십만 원에서 문자를 보내게 되면 어, 결제해 주실 분의 핸드폰에 결제창이 문자를 오는 거죠. 그럼 클릭해서 고객이 직접 어, 신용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같은 걸 입력해서 결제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업장에 뭐 결제량이 사실 많지 않고 또 비대면 결제를 가끔 해야 된다 할 때는 실물 카드, 실물 단말기 없이 네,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결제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어, 결제를 하는 것도 사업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어, 종이 영수증이 물론 나오지는 않지만 어, 문자로 전송이 되죠. 종이 영수증 문자로 보낼 수가 있고, 굳이 종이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 어, 내가 출력을 해서 나중에 뭐 전달해 주든지 뭐 이런 방법으로 할 수도 있고, 바로는 안 되겠지만요. 그래서 하여튼간 영수증도 되고 현금 영수증 발행도 되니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이 신용카드 결제 프로그램 핸드폰에 설치할 때는 어, 설치 비용이 처음에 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한번 설치하고 나면 월 유지비는 없어요. 계속 사용하시면 되고, 결제 수수료는 어, 카드사하고 상관없이 아, 무조건 삼 퍼센트입니다. 어떤 뭐 현대카드로 해도 삼성카드로 결제를 받아도 결제 수수료 삼 퍼센트 제외하고 어, 결제 대금이 입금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정말 그 결제 방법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 어, 결제량이 많지 않고 비대면 결제를 가끔 해야 되고 이런 사업장에서는 아, 굳이 실물 단말기 없이 핸드폰에다가 사, 내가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에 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네, 결제를 이렇게 하시면 아, 사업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현장에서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 이렇게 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